박가리가 지금 나왔는데, 응. 한번 쑥 사라지고 여기, 예, 지금 예, 아톰님 그렇죠. 자, 공격, 박가리 공격이에요, 박가리. 예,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박가리도. 박가리. 아, 이 교전 자체 사실 박가리가 흔드는 교전 많이 했는데 지금 많지요. 지금 독정님, 아톰님. 예, 여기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건 아니고. 응. 박가리, 이 펫이에요, 펫. 제 머리를 썼어요, 박가리도. 응. 지금 버티는데, 버티는데, 박가리가요? 아, 다크레인저가 나왔는데요, 지금. 아, 같이 왔어, 같이. 지금 위험하죠? 백거동님 노리는데. 얼른 들어갔어요, 백거동님도 지금. 야, 이거. 짜수라 혈마 칭호받고 있는 다크레인저까지 왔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어려울 것 같고. 김 선생님, 여기 잔공격 칭호 받고 있죠. 아주 그 자른 공격, 연타 공격에 굉장히 능한 김 선생님도 있고, 면대님, 민주님 어서 오시고, 글성 3일, 블루팔, 에이, 바코드가 있습이에요. 지금 네루아님. 아, 이거 지금 롱하이님 있고요. 지금. 자, 바코드가 지금 기습 공격했죠. 자, 이쪽 자비분들 굉장히 많은데, 블루펄님 저기 있는데, 아, 위에서 공격하나요, 지금? 천하굴님, 이 돌이 올라와 있어요, 지금. 여기. 이쪽 있죠. 블루펄님, 글성 3일, 블루펄님 한번 찌르는데, 찌르고. 어떻게, 이거는 좌측, 그렇죠. 좌측에. 아비로디님 노리는, 천하굴님 노리죠. 완전히 점사, 박가리까지 나왔는데요. 자, 박가리. 박가리 점사 한번, 김선생님도 그렇죠? 찌르는데, 완전히 같이. 이거는 지금 점사를 굉장히 지금 자비분들이 잘하는데, 송혜리아님도 있어요, 여기. 글성치로. 지금 자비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천하굴 저기로 지금 쫓아가죠, 롱아이님? 그렇죠, 롱아이님이 한번, 노리고, 천하굴님 노리는데. 자, 그러나 지금 위자 클래스가 지금 방어가 돼요. 방어가 되기 때문에 파파로티님 휙 나와서 치고, 김선생님 잔공격 치고 바꾸는 김선생님이 일단 페이크요. 페이크 빠지고 천하굴님 저쪽 좌측에 이거는 뿡 날라서 뿡님을 치고 있어요. 자, 송혜리아님 글성 7호. 자, 여기서 어떻게 한번, 아, 이게 어려운가요? 이게 쉽지 않아 보이는데. 이루님 어서 오시고요.
약간 렉이 있는데 키고 나서 바로. 이거는 이 바코드가 지금 노렸어요. 다시 김 선생님 방어 됐죠 이번에. 다시 한번 바코드가. 자, 여기서 롱하이님 한번 노리고요. 파파로티님. 여기서, 아, 이거는 지금 파파로티님 일단은 당했죠. 롱하이님 독도 깔았어요. 에이, 독. 독이 통하나요? 바코드가 지금 독한테 당했어요. 당했어. 누웠고. 누구의 독인지. 김 선생님이 독 깔은 것 같은데. 여기 누가 숨어, 이게 바카리! 진짜, 저기, 나무 뒤에서 살짝 숨어가지고, 이 뭐 하려고 지금. 여기 왔는데. 여기 왔죠. 응. 이게 지금 노리려고 지금 온 건데. 보라키를 일단은 할 것 같은데, 롱아이님 보라, 아, 이거 지금. 자, 공격 들어올 것 같은데, 바카리. 누구, 어씨? 아직 아니, 오, 클보가 나타났죠, 여기. 토네이도인데, 클보. 자, 이거 걸리나요? 아, 이건 안 걸리는 건데. 아씨, 일단, 클보 지금 한번 노렸죠, 롱아이님도. 천하굴님도 있고, 박가리도 있고요, 지금. 자, 박가리 계속 공격, 공격, 공격. 롱아이님 빠지고, 빠지고, 빠지고. 자, 박가리 타겟 상태로 이리저리 휘두르 치는데. 아, 여기. 자, 이쪽, 일단, 지금 박가리 지금, 자, 누웠고요. 다시. 아, 박가리 다시 나오고. 자, 이건 방어되고, 점사도 제대로 됐어요, 제조잡이 분들. 이쪽에. 저쪽에 지금 아톰님도 있고, 천하굴님 저기 롱아이님 노리고 있는데. 이대로 당할 롱아이님이 아니죠? 천하굴님 노리고 있어요, 롱아이님도. 이쪽, 아, 바코드가 뒤에서 계속, 이거. 굉장히 노리는데. 에이, 지금 다시 노리는데, 지금 천하굴님, 박가리하고 지금 점사예요, 여기. 이렇게, 지금. 롱하이님. 파티 무적인데, 파티 무적인데, 지금 여기, 예. 제 롱하이님. 자, 블루펄님까지 지금, 천하굴님 노리고 있어요, 여기. 자, 빠지는데. 블루펄님 노리죠. 블루펄님. 글성 3열 블루펄님이지. 한번 찌르고, 찌르고, 찌르고.
자, 활발한데? 뭐지? 이거 지금, 인장 깔았어요. 응. 아, 김 선생님 인장에 당했어요, 지금. 자, 파천도 있어, 파천. 자, 롱아님 노리고. 지금 선발적인 공격인데, 제주도 계속. 파천 누웠죠.